흠이 없는 것을 드려야 합니다. 레위기 6장 25절 말씀입니다. 25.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아멘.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흠이 없어야 하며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잡아 바쳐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흠이 없는 것들을 정성스럽게 드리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축복을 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유를 말라기 1장 13절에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범폐스러운고 하며 코웃음하고 토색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쓰다가 남은 돈으로 헌금하고 짜투리 시간이 나면 예배에 참석을 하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깨끗하게 일하고 땀 흘려 벌은 돈을 감사함으로 헌금하여야 할 것이며 일하다가 시간이 있으면 예배에 참석하고 시간이 없으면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는 시간을 최우선으로 난 뒤에 나머지 일들을 행해 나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제물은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잡아 바쳐야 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와 과부가 연보궤에 돈을 넣는 것을 보시고 저들의 형편과 마음의 생각을 모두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일들을 일일이 보시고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보시고 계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처럼 행동할 때 거룩한 모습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먹는 장소도 회막들 거룩한 장소에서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아무런 곳에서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먹는 곳도 장소를 구별하여서 먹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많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거룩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성령을 쫓아 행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곳이 거룩한 곳이 될 것이며 성령님께서 주시는 생각이 거룩한 생각이 될 것이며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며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거룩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좋은 것은 내가 먼저 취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좋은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삶을 살아가지만 그리스도인은 선하고 올바르게 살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며 세상 사람들은 욕심과 정욕을 따라 살아가며 편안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지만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삶을 살아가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늘 곳간에 땅과 재물을 쌓아 올려놓는 거룩한 헌신과 봉사를 하여야 할 것이며 아무 장소에나 드나들면서 말씀을 먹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아침입니다.